친애하는 국회의원 동지 여러분, 금산분리 완화법을 반대해 주십시오. 순양의 금융지주회사 설립을 저지해 주십시오. 금산분리 완화법은 순양의 편법 승계를 정당화하기 위한 악법입니다. 천문학적인 상속세를 피하려는 재벌들의 치사한 꼼수입니다. 이제 우리는 재벌에 대한 견제와 규제를 통해 양극화를 해결하고 경제적 약자와 공생하는 사회로 나아가야 합니다. 저 최창제, 경제 민주화를 통해 그 문을 열겠습니다.
최창제 서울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순양의 편법 승계를 돕는 금산분리 완화법에 반대한다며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고 진양철 회장이 3대 승계 작업을 시작하며 천문학적인 상속세를 피하기 위한 편법으로 금융지주회사 설립을 추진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순양 금융지주 설립 과정에도 편법이 작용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순양의 승계 전반에 대한 비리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결국 국회에 상정됐던 금산분리 완화법은 부결됐고 이에 따라 순양그룹 금융지주사의 설립 역시 무산됐습니다.
지주회사가 무산되면 당장 뭐부터 처리하면 되는 거냐?
지주사 지분 정리로 대신했던 상속세가 적어도 1조는 될 겁니다.
당장 내일 아침 주식시장에서 지주사 관련 주가들이 폭락할 겁니다. 순양생명은 7만 원 선 아래로 떨어지겠죠. 금산분리 완화법 하나 부결되는 순간 우리는 앉아서 4조나 되는 현금을 날리는 셈입니다.
아우, 사위 자식, 개자식이라더니. 아, 도대체 최서방은 우리한테 무슨 악한 심정이 있는 거야?
아직도 그 인간을 그렇게 몰라? 이 시나리오가 최서방 머리에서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들?
<laughs> 조카, 사람들이 나보고 뭐 이거 경제민주화의 아이콘이라는데, 어? 아니 뭐 국회에서 다 통과됐다는 법을 뭐 단기 필마로 한 칸에 조치했다나 뭐래나. 아 그런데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한 거야? 그러니까 진양철 회장을 향한 분노를 원동력 삼아 여론을 결집시켰다.
사람들은 영웅을 좋아하지만 영웅이 추락할 때 더 좋아하니까요.
그렇지. 근데 아마 상상도 못할걸. 그 영웅을 추락시킨 사람이 바로 진양철 회장이 가장 아끼고 사랑한 손주라는 거. 안 그래? 아이고, 나 당대표 호출 들어왔다. 나중에 봐.